우리 초롱이 뼈랑 가죽밖에 없는데. 이것들이 뚱뚱하대, 그치? 우리 초롱이 뼈랑 가죽밖에 없는 거 보여주자. 이거 봐, 이거 가죽밖에 없지? 우리 초롱이 뼈랑 가죽밖에 없는데. 이것들이 뚱뚱하대, 그치? 우리 초롱이 뼈랑 가죽밖에 없는 거 보여주자. 이거 봐, 이거 가죽밖에 없지? 우리 초롱이 가죽밖에 없는데. 우리 애기 가죽밖에 없어. 응, 자, 자. 우리 애기 가죽밖에 없어. 이거 다 뼈, 이거 다 가죽밖에 없어. 뼈밖에 없어. 닭발 같고, 그치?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자. 우리 애기 자. 우리 가죽밖에 없는데. 아이고, 자, 자. 이불 덮어줄게. 가죽밖에 없어서 추워, 심지어. 자, 자. 우리 애기 자. 우리 애기 자. 아이고, 자, 자, 자. 가죽밖에 없는 애기를. 응, 아이고, 자, 자. 우리 애기 자. 화가 났지? 정현이 언니랑 엄마가 그런 식으로 모함해가지고 화가 났지? 자, 자. 우리 애기 자.